임우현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네.
또 상상플레이스 대표님으로 계시면서 우리 여수의 우리 그 연극의 미래와 앞날 문제점을 좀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문제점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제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고요. 개선할 점, 좀 바뀌었으면 하는 점은 지역 예술인들, 비단 이제 연극뿐 아니라 다른 분야도 있겠지만 지역에서 예술을 꿈꾸는 친구들이 최소한의 복지, 최소한의 기본 생활권이 보장돼가지고 타 지역으로 아니면 또 서울로 간다든지 이렇게 지역 청년 예술인들이 이탈하지 않는 환경이 되는 게 저는 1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시도하고 있는 것이 여수 시민들 연극 인식 개선에 관련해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연극은 어렵지 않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오픈런으로 1년 내내 쉬지 않고 공연장을 계속 운영을 하고 있는데, 공연을 계속 올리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연극은 너무 어렵다, 너무 심오하다, 연극에 대한 이 벽이 보이지 않는 벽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하루빨리 좀 무너졌으면, 좀 연극이라는 문화가 좀 가까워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거는.
우리 임 대표가 우리 여수의 연극의 인재를 키워야 된다고 했는데 어떻게 해야 인재를 잘 키울 수 있을까요?
네. 일단은 무대가 많아져야 됩니다. 네. 경험이 많고 무대 경험이 많아져야지 성장도 하고 실력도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상상 플레이스가 그걸 또 같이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저희뿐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이렇게 다양한 공연을 많이 올려주면 많이 올려줄수록 거기서 생활하는 예술인들이 실력이 금방 늘고 또 더 좋은 예술인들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
연극 잘하고 있어요?
네, 행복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
혹시 애로사항이나 어려운 점은 없는가요?
예, 요즘 연극하면서 잘 지내고 있는데요. 예, 지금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보러 오시는 손님들도 많이 줄고 해서 관객들이 좀 적은 것이 많이 좀 힘듭니다.
하여튼 두 우리 연극 배우 이 지역에서 열심히 하셔가지고 대선 큰 연기인이 되기를 기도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